안녕하세요. 교과서 진도 특강에서 해냄에듀 국어를 담당하게 된 장동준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제 오리엔테이션 시간이고요. 이 강좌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고 내신 국어 공부법을 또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냄에듀 국어 교과서 표지인데요. 이 해냄에듀 국어 교과서를 사용하는 친구들이 들어야 되는 진도 특강 강좌가 되겠습니다. 이 강좌는요, 교과서 성취 기준에 따른, 성취 기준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도달해야 될 학습 목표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과서 성취 기준에 따른 필수 개념 및 출제 요소를 배우고, 그 다음에 더 나아가 창의 융합형 사고까지 기를 수 있는 신개념 고일 국어 교과서 진도 특강 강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서 열심히 수업을 배우고 그 다음에 EBS 진도 특강으로 같이 이렇게 보완을 해서 공부를 하신다면 깊이 있는 국어 공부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수강 대상은 해냄에듀 국어 교과서를 사용하는 고일 학생들이 되겠죠. 그래서 이 출판사를 반드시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강좌가 어떤 식으로 이제 한강 한강 이제 구성되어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강의 구성은 크게 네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필수 개념 다지기가 있어요. 그래서 각 단원별로 이 중요한 어떤 그런 개념들, 필수 개념들이 있습니다. 이 개념들을 완벽하게 다지고 넘어갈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출제 요소 분석하기인데요. 자, 출제 가능한, 시험에 출제 가능한 어떤 그런 요소들을 갖다가 분석을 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전수해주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창의융합형 사고하기라고 해서 우리가 교과서의 내용에서 조금 더 심화된 내용, 조금 더 이 나아가는 또 융합형 그런 또 창의적인 어떤 그런 사고를 기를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의 어떤 그런 창의력 사고 역량이 키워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문제로 마무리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내신 대비할 때는 교과서, 자습서, 평가 문제집 이 세 개의 축으로 우리가 공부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로 마무리하기에서는 우리가 해냄에듀 자습서와 평가 문제집에 나와 있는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푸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내신 국어 공부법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내신 국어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이 네 가지를 잘 지켜주시면 국어 만점은 어렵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게 학교 수업에 충실하기입니다. 시험의 출제자이시죠. 학교 선생님께서. 그래서 시험의 출제자이신 학교 선생님의 수업을 충실히 듣는다. 그래서 이 EBS 진도 특강 강좌가 있지만 학교 수업, 학교 수업이 중심이고 이것이 이제 진도 특강이 보조가 돼서 이 두 축이 같이 잘 학습이 된다면 국어 만점은 당연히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교과서 진도 특강을 통해서 깊이 있는 국어 공부를 하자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습서 및 평가 문제집의 문제를 풀면서 내용 점검을 반드시 하셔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개념과 내용을 알았어도 이게 문제 적용이 되지 않으면 실제 우리가 내신 대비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 자습서 및 평가 문제집의 문제는 잘 풀고 가야 된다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자신이 출제자가 되어 예상 문제를 만들어 보는 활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가지의 어떤 이 사항을 실천에 옮겨 주신다면 내신 국어는 어렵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우리 친구들 본강에서 만날 텐데요. 우리 친구들 열심히 예습 복습 충실해 주시고 깊이 있는 국어 공부를 통해서 국어를 더 사랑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시간으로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본강에서 만나요.